안녕하세요. 마인드TV 안상현입니다. 요즘 주가 시세 보고 있으면 답답합니다. 기분 좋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설마 지금 현재 이 주가가 계속해서 지속되리라고 믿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신문 기사를 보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이렇게 준비해 봤는데요. 피아노 배운 지 4개월이 지나서 이제 허니문의 시대가 끝나고 어려운 시기를 맞이했다는 그런 기사 내용입니다. 처음에는 재밌잖아요. 한 곡 한 곡 이렇게 연습해가는 성취감도 느낄 수가 있고, 연습한 그 결과가 어떤 성과로 이어지니까 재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정 시점이 지나서 이제 이 어려운 악보를 맞이하기 시작하면 힘들어지는 거죠. 피아노뿐만 아니죠. 제 딸아이도 태권도를 배우는데 처음에는 너무 재밌다고 진작에 갔어야 된다고 했더니 한 서너 달 지나니까 이제 조금 어려운 동작들을 나가기 시작하면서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 좀 빠지고 집에서 쉬고 싶다고 그러고 그렇게 과정을 거치죠. 하지만 또 1년 넘게 지금 잘 다니고 있는데요. 모든 일들이 처음에는 좀 재밌다가 그 다음에 어떤 힘든 과정 또는 슬럼프를 겪기도 합니다. 2021년 그리고 2020년 새롭게 주식 투자에 뛰어든 개미들이 700만이 넘습니다. 대략 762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2019년부터 그리고 2020년 초반까지 주식시장에 먼저 들어온 사람들은 이익을 좀 냈습니다. 굉장히 재밌었죠. 사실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이게 이 주가가 이제 올라가니까 5%, 10%, 15% 이런 식으로 이제 수익을 창출하게 됩니다. 이건 내 노력이 아니죠. 상승장에 잠시 올라탔던 거기 때문에 대부분 종목이 다 그렇게 이익을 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지금까지 손실로 이어지고 있어서 안타까운데요. 이렇게 멋모르고 시작했던 주식이 이제 시간이 갈수록 스트레스가 되고 가슴이 답답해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갈 것이고 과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이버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시죠? 이게 5년 그래프인데요. 2011년, 12년 사이에 이때 이제 한참 네이버 바람이 불었을 때 주식에 뛰어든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반토막 났으니까 굉장히 마음이 아프시고 힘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28만 6천 원이 영원히 지속될 거라고 믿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네이버는 반드시 이 이상으로, 이 고점 이상 50만원 이상으로 상승할 거라는 믿음이 있어서 이 주식에 투자를 하는 거겠죠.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2021년 지나서 한참 뜨거워졌을 때 이 피크에서 물린 분들이 지금 많이 힘드실 겁니다. 거의 반토막 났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5년 그래프를 보십시오. 이렇게 369%라고 하는 놀라운 수익률을 보인 주식이 카카오입니다. 앞으로 향후 10년을 내다본다면 또 얼마나 상승할지 기대가 됩니다. 자, 애증의 삼성전자입니다. 어마어마한 개인 투자자분들이 동학개미운동이라는 이름 하에 삼성전자 주식을 정말 단 한 주 또는 100주, 1000주씩 가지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2021년부터 투자에 들어왔던 분들은 다 이렇게 다 8만원 이상의 고점에 물려있는 게 사실입니다. 지금 67,000원까지 떨어졌으니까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지 좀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 그래프를 2018년에서 2022년까지의 그래프가 이런 그림이었다면 상상을 해봅니다. 이 주가가 10만원, 15만원 이상 이 주가가 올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상상을 하고 2018년이 아니라 2028년, 2032년이라는 그래프를 이렇게 놓고 보면 과거에 6만원, 7만원, 8만원, 9만원이 얼마나 저가였을까 이런 상상을 하면서 저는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저점이라고 생각될 때마다 매수할 머니가 생기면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 조금씩 현금을 들고 있다가 저점이라고 생각될 때 추가 매수를 하는 편인데요. 달달이 계속해서 이번 4월 말에도 저는 투자를 했습니다. 저점이라고 생각된 종목들이 많아서 정말 사고 싶은 종목은 많은데 돈이 없어서 좀 안타까울 뿐이었습니다. 이 67,400원이 영원히 지속되리라 믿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이것이 여기 공 하나가 더 붙는 시대가 전 반드시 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투자를 아낌없이 하면서 보유하고 있다가 일정 수익이 창출됐을 때는 제가 필요한 목적 자금에 알아서 팔고 사용할 생각입니다.
2022년 주가 시장이 그렇게 장밋빛은 아닌 것 같습니다. 힘든 한 해가 예상된다는 전문가들 의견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갈 거라고 전 믿습니다. 끝까지 시청 고맙습니다.